창세기 30장 라엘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 형을 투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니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엘에게 노를 바라야 가로되 그대로 성태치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엘이 가로되 나의 요종 비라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은 내 무릎에 둘이니, 그러면 나도 그를 인하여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 시녀 비라를 남편에게 처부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비라가 잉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엘이 가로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부시려고 내 소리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고, 이로 인하여 그 이름을 단이라하였으며 라의 시녀 비하가 다시 잉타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나함해, 라엘이 가로되 내가 형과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생산이 멈춤을 보고 그 시녀 실바를 취하여 야곱에게 주어 첩을 삼게 하였더니 레아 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가로되 복되도다 하고. 그 이름을 가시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 야곱에게 나음에 레아가 가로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로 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아세리라 하였더라. 맥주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판채를 얻어, 어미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엘이 레아에게 이르되, 형의 아들의 합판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엘이 가로되 그러면 형의 아들의 합한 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형과 동치하리라 아니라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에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로 당신을 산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를 들으셨으므로 그가 잉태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가로되 내가 내 신녀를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고 그 이름을 이사가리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잉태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가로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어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거하리라 하고 그 이름을 스불론이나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엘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를 들으시고 그 태를 여신 거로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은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함이었더라. 라엘이 요셉을 낳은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내 본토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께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신 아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인하여 내게 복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유하라. 또가로되내 품삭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줄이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짐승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때를 이루었나이다. 나의 공력을 따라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어느 때에나 내 집을 세우리까? 라반이 가로되, 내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곱이 가로되, 외삼촌께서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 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 떼를 두루 다니며 그양 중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리어 내며. 염소 중에 점 있는 자와 아롱진자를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나면 나의 사기 되리라. 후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라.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자나, 점이 없는 자나, 양중 검지 아니한 자가 있거든. 다 도덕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가로되, 내가 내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암염소 중흰 바탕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양 중에 검은 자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삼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에 향하게 하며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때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뵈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나은지라. 야곱이 새끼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이 있는 것으로, 라반의 양과 서로 대하게 하며, 자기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실한 양이 새끼 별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으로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므로 이러므로 약한 자는 라반의 것이 되고, 실한 자는 야곱의 것이 된지라.이에 그 사람이 심히 풍부하여 양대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